사실 종말이라는 개념은 시점이 아니고 기간입니다. 기간. 예수께서 오시면서 종말이 시작된 겁니다. 이미 종말의 징조는 많이 진행됐습니다. 그럼 믿는 우리들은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두려워함의 염려 가운데서 세상을 맞이하고 그들처럼 행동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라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숙제이죠. 바로 이 부분에서 주님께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. 기도를 통하여 뭘 알게 되냐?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. 그분의 임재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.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도 똑같아집니다. 세상의 염려와 근심 가운데 휘몰려 가게 될 것이고 또 다른 신을 쫓아가게 될 것이고 또 모으고 또 모으면서 그곳에서 안정감을 찾으려고 하겠지요. 바로 그것을 주께서 염려하신 것입니다. 똑같이 고난을 당할 것이다. 그러나 내 백성아 기도하라. 만약 우리가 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느낄 수만 있다면, 주를 볼 수만 있다면 우리 성도들은 넉넉하게 이길 것이다. 그리고 그 상황을 뚫고 지나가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고 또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똑같은 상황을 맞이하면서도 전혀 다른 것을 보는 영적인 힘을 기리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살아 하나님의 종말의 역사에 거룩한 동역자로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. 지쳤습니다. 피곤합니다. 세상은 더 그렇게 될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기도하고 있습니다. 주님 말씀합니다. 종말은 어떻게 걸어가는 것인가? 기도와 함께 가는 것이다.